종로학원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새로운 대입 제도에 맞춰 새롭게 진행하는 선택적 수업 시간표, 나만의 시간표에 대해 소개합니다. 예전과 달리 재수를 하는 학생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하지만 재수종합반의 촘촘한 수업 시간표에 불만을 갖는 학생과 학습 시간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독서실 생활에 불안감을 갖는 학생들이 나타나게 되었고요. 결국 그 중간에 해당하는 새로운 형식의 학원들이 검증되지 못한 상황에서 만들어지다 보니 학생들은 학원 선택에서 우왕좌왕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에 따라 종로학원에서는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시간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나만의 시간표를 제공합니다. 자, 나만의 시간표는 일 차적으로 학생들이 듣고 싶은 과목에 대해서 선택을 하고 이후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시간표를 확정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수준을 고려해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유형으로 운영이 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수업 시간보다 질문 시간이나 자습 시간에 비중을 두는 유형으로 학생들은 아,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정도의 필수 수업을 듣고 충분한 자기주도 학습을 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준이 높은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유형이고요. 두 번째 유형은 자, 수업 시간과 질문 자습 시간의 비중을 비슷하게 두는 형태로 자, 일주일에 스무 시간에서 스물다섯 시간 정도의 수업을 권장하는 유형입니다. 하루 네다섯 시간 정도의 수업을 듣고 자, 나머지 시간은 충분히 자기주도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질문 자습 시간보다 수업 시간에 좀 더 비중을 두는 유형으로 일주일에 삼십 시간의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수업을 충분히 들어야 하는 수준의 학생들에게는 어, 매우 중요한 또 유형의 시간표로 할 수 있습니다. 수업 이후의 나머지 시간 동안 충분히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서 배운 내용을 아, 익힐 수 있도록 하는 유형이죠. 자, 누군가에 의해서 짜여진 시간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수준에 맞게 설계될, 설계된 나만의 시간표를 통해서 최상의 학습 효율을 올릴 수 있도록 종로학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